나라미라고 들어보셨습니까? 기초생활 수급자나 차상위 계층에게 할인 지원하는 복지용 쌀인데요. 끼니 걱정인 분들에겐 꼭 필요한 제도지만 관리가 허술합니다. 시청자 제보에 따라 백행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나라미를 지원받고 있는 A씨는 최근 황당한 일을 겪었습니다. 지난달 이일 주민센터에서 나라미를 신청했는데 보통 늦어도 말일까지는 배달되던 쌀이 십일월이 지나도록 배달되지 않은 겁니다. 쌀통이 비었는데도 연락이 없자 급한 마음에 주민센터에 연락했지만 돌아오는 건 퉁명스러운 면박이었습니다.
그걸 왜 나한테 묻냐. 내가 쌀을 갖고 있는 것도 아닌데 이렇게 대답을 들은 거죠.
결국 강릉시에 연락을 해봤더니 시월쯤 배달업체에 사정이 생겨 배송하지 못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강릉 지역에서 신청한 십일월분 나라미 오천사백사십이 포의 배달에 차질이 생긴 건데 강릉시는 대체 배송업체를 찾지도 않았고 신청자에게 배송 지연 안내도 하지 않았습니다.
강릉시 통틀어서 한 업체가 한대요. 단 한 업체가. 그러면 만약에 한 업체에서 문제가 생겼을 때 대안이 있냐 그랬더니 대안이 없대요.
매달 방문 신청하는 것도 번거롭고 이렇게 신청해봐야 언제 올지 모르는 것도 야속한데 알고 보니 원래 그런 제도도 아니었습니다. 비슷한 민원이 워낙 많아서 농림축산식품부가 매월 신청을 일 년에 한 번으로 바꾸고 정확한 배송 일자도 알리도록 했는데 일선 주민센터에선 제도가 있는 줄도 몰랐던 겁니다.
면동에서 아직 그걸 제도를 아직 좀 이해를 못한 것 같아서 안 그래도 그 부분도 저희가 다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강릉시는 이번 일에 대해 대처가 미흡했다면서 되풀이되는 일이 없도록 대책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G1 News 백행원입니다.